이스라엘과 이란 간 무력 충돌이 닷새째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스라엘 카츠 국방장관이 이란 최고 지도자 아야톨라 알리 하메네이를 향해 사담 후세인 전 이라크 대통령과 같은 운명을 맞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중동 정세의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CNN 등 외신에 따르면 카츠 장관은 텔아비브 자국군 고위 관계자들과의 회의에서 이란의 독재자가 전쟁 범죄를 계속 저지르며 이스라엘 시민을 향해 미사일을 발사하고 있다고 강력하게 비판했습니다. 카츠 장관은 이란과 인접한 국가의 독재자가 이스라엘에 맞서는 길을 선택했을 때 어떤 운명을 맞았는지를 기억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가 언급한 인물은 1979년부터 2003년까지 이라크를 통치했던 사담 후세인 전 이라크 대통령입니다. 후세인은 걸프전 패배 후 미국의 침공으로 정권에서 축출되었으며 2003년 12월 체포되어 시아파 학살 혐의로 재판을 받고 2006년 12월 사형이 집행된 바 있습니다. 전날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도 미국 ABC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하메네이를 제거하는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는 듯한 발언을 해 주목받았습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이는 갈등을 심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갈등을 끝내는 확실한 방법이라고 말했습니다. 하메네이를 직접 제거할 가능성에 대해서 우리는 필요한 일을 하고 있다고 즉답을 피했지만 그 발언 자체로 강한 경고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이스라엘 고위 인사들의 잇따른 강경 발언은 이란 최고 지도자의 직접적인 제거 가능성까지 시사하며 양국 간 무력 충돌이 전면전 양상으로 치달을 수 있다는 우려를 더욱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